안녕하세요. 나의 주린님들 안녕. 오늘은 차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음, 차는, 운전은 바로 차는 제일 중요한 게, 운전은 바로 제일 중요한 게 남들과의 속도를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고속도로에 사람들이 세게 세게 달리잖아요. 안전운전 한다면서 느리게 가는 거는 안전운전이 아니에요. 남들이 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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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나도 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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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되고, 남들이 느리게 가면 나도 느리게 가는 거. 그게 안전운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나 혼자 뭐 육십을 어 여기 뭐 이렇게 맞출 거야 이런 거 안전운전 아니에요. 제일 좋은 차는 비싼 차가 아니라 바로 어제 몰았던 차입니다. 제 차도 있고 제, 예전에 제 차도 있고 남편 차도 있어가지고 음, 가끔 뭐 제 차에 문제 생길 때 그러면 남, 남편 차를 끌고 왔는데, 제 차는 그랜저였고 남편 차는 아반떼였는데, 아 그랜저 그 그랜저 이천구 년식인가 해서 십오만 킬로, 십만 킬로 탄 거 그 현, 그 현금 백삼십인가 백이십 주고 산 그랜저. <laughs> 아 이게 얘기가 아니. 어제 몰았던 차가 제일 운전하기 편하기 때문에 몸에, 몸에 익어가지고 몸에, 몸에 뭔가 맞춰져서 제일 좋은 차는 뭐 비싼 차가 아니라 어제 몰았던 차, 내가 원래 평소에 모는 차가 제일 좋은 차, 나한테 맞는 차가 제일 좋은 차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운전은 사람만 안 죽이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사람만 안 다치게 하고 사람만 안 죽이게 하고, 아 물건, 물건이나 이거 대물 뭐 이것도 중요한데, 제가 처음에 운전할 때는 그 연, 그 뭐지? 교육받을 때는 이게 게임하는 것 같더라고요. 한 번도 운전 안 하다가 하, 해보니까 이게 게임하는 것 같은 거예요. 뭐 신호등도 봐야 되는데 신호등 막 시야가 좁으니까 막 신호등도 볼 줄도 모르고, 그래가지고 막 신호등 밖에서 사람들 지나가는데 막 거기 막 지, 지나가려고 그러고 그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, 이 얘기하고 싶어서 한 거구나. 여러분, 여러분이 혹시나 만약에 저처럼 여자, 여성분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보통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많이 운전을 하잖아요. 이럴 때 남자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뭐 보통 성격, 보통 성격이 나오는 게 아니라 운전할 때 좀 다른 성격이 나온다, 난폭해진다, 이런 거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잖아요. 막 하면서 응? 뭐 그런 거를 뭐 얘기하면서 그게 본 모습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난폭해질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지금 운전자와 옆에 있는 당신의, 당신을 생각해서 지금 목숨이 왔다 갔다 아주 위험한 상황인데 거기서 쌍욕을 안 하고 침착하면 그게 등신인 거지. 뒷차가 뭐 잘못이나 앞차가 잘못해서 지금 목숨이 댕강할 뻔한 상황에서 어머 어떡해 이러면 등신 아니야? 입에서 쌍욕이 나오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?
보복운전? 보복운전 아니야. 복수운전이야. 그렇게 운전을 개떡같이 하는 사람한테 가르쳐줘야지. 그게 어, 왜 보복운전을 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지? 운전을 제대로 못하는 사람, 내 목숨을 위협할 사람한테는 제대로 가르쳐주는 게 왜 보복운전이야? 제, 제대로 해야지. 그걸 해줘야지. 물론 안 하면 안 하고 잘, 잘 이렇게 지나가면 좋은데, 여러분이 <laughs> 남편이나 다른 사람이 운전을 하다가 뭔가 긴급한 상황, 위험한 상황이 닥치면 남편이 뭐 뭐라고 하면 막, 막 흥분해가지고 막 쌍욕을 하고 막, 막 화가 나 있을 때 옆에서 옆, 여러분들이 할 일은 어머 여보 그러지 마, 괜찮아, 참아, 이게 아니라 더 난리를 치세요. 방금 네 목숨이 날아갈 뻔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네가 더 지랄거리라는 얘기죠. 아 씨발, 나 지금 죽을 뻔했어. 저 개새끼 여보 빨리 쫓아가가지고 지금 앞에 찔러가지고 브레이크 밟아버려! 라고 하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. 어, 창피해. 그러니까 내 말은 너무 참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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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라고. 목숨이 댕강댕강 거렸다고. 아, 좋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게 못하지. 알겠죠? 네 목숨이 댕강댕강 거리고 그럴 때는 쌍욕을 하고 보복운전하고 복수운전을 하고 쌍욕을 날리고. 아, 당연한 거 아닌가? 내가 이상한 건가? 제가 이상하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맞아, 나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. 좋은 하루 되세요. <laughs> 이걸 어떻게 편집해?